아, 분명히 어제 이걸 잘 닫아놨는데 비닐에 구멍이 뚫렸더라고요. 그래서 밤새 개미들이 다 침투를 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개미빵입니다. 아침 먹다 보면 개미가 손을 타고 다니고 다 털어내지 못한 애들은 <laughs> 이렇게 나와서 기어다닙니다. 빵 속에 사이사이에 있는 애들까지는 다 못 털어내가지고 아마 걔네들은 <laughs> 내 뱃속에서 다 소화가 될 겁니다. 오늘은 개미로 단백질 보충. 단백질 맞나 개미들? <laughs>
1, 2, 3, 4, 5.
이제 잘 되네.
7, and 7, 8, 6. This is friend.
응. 아, 9.
But
그럼 9 프랑이야?
yeah, 9, 9 franc.
No 900?
900, 9.
9. 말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 뭔데? 내가 한번 알아보긴 알아볼 텐데 돼도 이게 유지 비용이 안 돼. 감당할 수 있냐? <laughs> 응.
This is for my mother.
아, 너희 엄마 거야? 데비, 이거 배터리 이거 얼마야? How much?
10,000.
10,000? 야, 너 그 9이라며? 9, 5달러. 코리아도 돈 없어. 나 백수야, 백수.
Yes, thank you.
<laughs> 한번 생각을 해보자. 5불?
You know what? Using a kelke?
생각해볼게.
Yes. And me?
You are okay?
No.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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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널 생각해보면 안 돼.
Me zinga kelke friend.
널 생각하진 않을 거야. <laughs> 와이프의 그 동생인데 머리가 네, 있어가지고 보니까 이거 가발이래요, 이거. 에 너 입에 립스틱도 발랐다. <laughs> 이 친구는 화장도 하고 너 눈썹도 그랬어. 오, 그냥 너 거기 부카부 살아? 아, 역시 도시에 사는 여자라 달라요. 귀걸이도 하고, 립스틱도 바르고, 달라, 달라, 달라.
감사합니다.
네, 좀 배고파가지고 밥을 하려고 했어요. 4명이어가지고. 진짜 신기한 게 밥을 딱 할 때가 되면 여기에 사람들이 계속 늘어납니다. 국수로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laughs> 아, 옆에 있다가 이거 생각을 못했어요. 빨래 빨았는데 다 비에 젖어버렸네요. 이거 비어가지고 <laughs> 나 진짜 애들이 주워왔어요 지금. 에이. 와, 심히 걱정이 됩니다 이거. 일단은 저기 흙탕물이 저 위에부터 쭉 내려오는 흙탕물 속에 빠져 있었던 건데 여기에 뭐가 다 섞였을지 몰라. 일단 빨아서 저 입어야 돼요 이거. 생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이거 장난 아니다. 이게 별의별 게 다 있어요. 왜냐면 저기 산에 막 닭도 살고 염소도 살고 막 똥도 흘러내리고 막 별의별 게 다 있을 건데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정말. 와, 잠깐 빨았는데 흙이 이거 다 잠그고 와, 계속 나옵니다. 뭐지? 장을 보러 먼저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문제인 것 같네요. 봐봐, 찍고 있어. 가위바위보. 거봐, 내가 이겼지? 너 이제 집에 가. <laughs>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이거 뭐야 이거? 시장에 왔습니다. 시장에.
Kwenda msoko naona franga.
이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사진 찍자면서요. 이거 사진 찍자고 하는 킬로? 카사바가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아요. 보여드려가지고 나 줘.
You change?
나 줘야지. 나도 없어요. <laughs> 여기도 여기도. 그래, 오늘 돈 다 쓰자. 오케이, 모르겠다. 오케이. 두 개. 쌈부사?
Sambusa.
쌈부사, 쌈부사, 쌈부사. 두 개. 감자? 이거 맛있네. It's good. 진짜 맛있네. <laughs> 케찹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이게 콩 종류인데 와, 진짜 무서워요 이거. 다비드 카사바입니다. 이게 향이 약간 된장이랑 좀 비슷한 향인데 뭐랄까 약간 좀 다릅니다. 잘하네. 전문가였네, 전문가.
African cassava.
African cassava.
Yeah.
<laughs> 생선 요리를 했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제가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내장 가르고 머리는 머리 이거 이 머리 여기?
Yeah. Marina You body, yeah. Yeah.
아, 오케이. 오늘은 여기 이제 이분하고 이분이 왕이에요. 피그미 왕. 네, 왕이고 와이프인데 이분 아들이 있는데 이름이 똑같다고 맨날 불러요 저한테 son이라고.
I'm your mother, your father.
<laughs> My father. 근데 웃긴 게 제가 나이가 더 많아요.
Your father.
My father. <laughs>
Yeah, my father.
Yeah. Tulikuwa na nilikuwa sana siku kwa kupumua.
아, 이걸 아까 사왔거든요.
Mimi hata
이거 반절 자르자.
kata.
어. 카사바는 안 먹어봤어 나 이거. 이 두 개?
Yeah.
아, 왼손 말고 오른손으로? 아, 여기다가
Oh.
이게 무슨 맛이냐면, 이거 맛은 그냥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요. 네, 처음 먹어본 맛이야 이거. 석유 냄새 약간 그런 향이 나, 내가 느낄 때는. 고기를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Mfupa.
꼬막 같은 그 맛이 납니다.
Ugali.
먹을만해요. 맛있. 네, 오케이.
Bugali, unakula bugali.
키템보를 하기 위해서 한글 소리 나는 걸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한글 어떻게 읽는지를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Ya. Jachakatapaha.
그렇지. 가나다라마바사
Kanadaramabasa.
아자차카
Ajachaka.
타파하.
Tapaha.
그렇지. 그렇지.
Ya.
잘했어.
Ya.
아.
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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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얘네가 오늘은 바나나 가져왔어요, 얘가.
Ba.
야, 바나나 가져왔는데 왜 니네가 안 먹냐? <laughs> 어이가 없네. 이렇게?
Yeah.
근데. <laughs>